야, 바다 뒤에 그거 뭐야?
우와. 역시 휴양지다.
오,
한국에 지금 떨어지면 어떡해. 오. 와. 안녕하세요, 예니입니다. 지금 시각이 5시 37분. 이 새벽에 어딜 가냐? 오랜만에 휴양지를 가요. 제 영상에는 아마 휴양지가 나트랑밖에 없을 거예요. 오늘은 보라카이로 떠납니다. 휴양지는 또 2명 이상 가야지 좀 재밌지 않을까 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언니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재미나게 한번 놀고 오겠습니다.
Work is almost over, summer's getting closer. No time to be sober, sunshine on my shoulder.
보라카이에 도착했습니다. 오자마자 이렇게 픽업 차량들이. 예은이! 아, 네.
기다리세요.
또 기다리래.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죠?
아, 이게 킨 거야?
<laughs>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잘 나오는 거 맞아?
물도 주셨어요. 보라카이는 좀 이동하는 게 빡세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픽업 차량을 타고 가야 됩니다.
편하다, 근데.
<laughs> 그니까. 나 이런 여행 100억 년 만인 것 같아요. 이런 편한 여행. 아, 감사합니다. 오, 차도 너무 좋은데?
Living my best life. Love is on my mind and it's making me high. I'm staying in this moment, though it's hard sometimes, but I work it out every once in a while.
와, 무슨 배를 타려나? 도착했다, 드디어. 오, 사람 많다.
Growing every day, I feel
Thank you. 아, 여기 서 있으래?
잠시만 기다려달래.
이예.
예.
예.
찜 몇 개예요?
에?
찜.
짐 두 개.
두 개.
찜 두 개요. 여기에서 보라카이, 여기에서 호텔까지 10분, 15분 돼요.
아, 여기서.
아, 배 타고, 그리고 거기서 그냥 내려서, 10분 15분.
배 타고 10분? 아, 10분, 10분. <laughs> 오케이, 오케이.
10분, 15분.
아, 감사합니다.
10분 15분. 되게 친절하시네.
오, 이분. 그니까.
힘이 되게 좋으시네.
여기 보라카이션이 이렇게 해주면 원래 팁을 줘야 되는데 여기는 따로 팁을 안 줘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개꿀?
개꿀.
바다 너무 이쁜데? 아니, 배가 큰 게 아니라 여러 배가 있나 봐.
근데 이게 진짜 헬기 느낌이 나네.
패키지의 묘미.
아니, 너무 웃겨.
<laughs> 누구한테 챙김 받는 기분이야.
아니, 금쪽이래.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다 이렇게 짐 다 갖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것까지 다 해주시고.
우리만 잘 따라가면 너무 해주는 거야. 얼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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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아, 감사합니다. 큰일 났는데 이거? 어머머머. 우리 자리 몇 번이에요?
50, 51.
50, 51.
어? 뒤인 거 같은데?
어디? 50, 51.
50. 뒤네. 좀 들어가.
응. 착상.
우와. 좋다.
그니까.
야, 구름 예쁘다.
그니까. 아, 날씨 진짜 죽인다.
시원하다.
출발. 그니까. 근데 여기를 짐을 들고 낑낑대면서 다녔을 거 생각하면 나 못해.
내가 해야 됐던 거지. 나 지금 짐 바닷물에 떠 있어.
<laughs> 오히려 진짜 좋다.
어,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와, 바다 뒤에, 야, 바다 뒤에 와, 저기 저거 뭐야?
뭐야? <laughs> 저 배 바이킹이야 무슨? 아, 저 배 진짜 빠른데?
물이 튀기는 게 다른데? 저거 저 배는 물보라를 일으켜.
물보라를 일으켜. 다 보여. 와, 진짜 대박. 와, 너무 좋아. 역시 휴양지다. 보라카이 섬에 도착했습니다. 바다 색깔 보이시죠? <gasps> 진짜 어마어마하네. 아, 빨리 나가고 싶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엄청 엄청 흔들려요. 엄마야.
야, 그 놀이기구야.
내 말이.
이거 장난 아니야.
오. 와, 대단하다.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하시지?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증기명령. 와, 저거 어떻게.
와, 진짜 오 마리.
아, 무서워 죽겠어. 괜찮아?
저렇게 짐 떨어지면 어떡해. 오, 오, 오. 진짜 너무 이쁘다. 이야, 신난다.
어, 바나나칩. 그래, 저거.
바나나칩 안 먹으면 이제 큰일 나겠어.
저거.
맞아, 맞아.
저거 유명하던데?
아, thank you. 이거요? 이거 약간 되게 응급실차 같은데?
네, 머리 조심하세요.
네. 어, 시원해. 아, 아, 야.
머리 조심하래.
그니까. 피난민 같다. 어디 끌려가는 애들 같다.
뭐 일하러 가는 거 아니야, 지금? 맞지? 리조트에 취업하러 가는 거 같아.
리조트면 다행이게.
어, 리조트면 나 바나나 안 따면. <laughs> 여기가 원.
아, is this? Yes, and this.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한국인 국룰 숙소 해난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thank you. 제가 매번 이제 빡센 여행지만 하고 또 한국인들 잘 안 가는데 왔는데 이번에는 좀 한국인들도 많고 한국인 완전 국룰 코스로 좀 다녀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완전 대만족이고요. 역시 한국인들은 편리의 민족이야.
어, 진짜. 편리한데도 힘들어. 더 먹어.
저희는 오자마자 바로 여기 어디지? 망고할로?
할로망고.
할로망고에 왔어요.
망고야.
<laughs>
말.
근데 망고가 새콤하다.
그러니까. 새콤달콤하지. 먹고.
개맛있어. 또 먹자. 못 먹었다. 한 입만?
망고 먹어봐. 아, 뻥이 아니라 먹었어?
아, 이분이 또 <laughs> 어마어마한 먹잘하시거든요? <laughs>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이게 어떤 맛이냐면 달기만 한 게 아니라 엄청 살짝 새콤한데 달달해. 근데 이게 입에서 막 쩍쩍 늘러붙는 그런 목마른 달달함이 아니고 요거트를 안 섞었는데 요거트가 살짝 들어간 느낌?
근데 진짜 맛있어.
그치? 그리고 엄청 부드럽고.
아니, 아이스크림이 진짜 부드러워.
응.
요즘 그거 알아? 차원이 달라병? 해외여행 갔다 오면 여기 보라카이 롤은 차원이 달라. 망고는 차원이 달라. 동남아 망고는 차원이 달라. 이게 차원이 달라를 많이 쓴대, 사람들이 해외여행 갔다 오면.
이게 밈이야?
그래서 차원이 달라 병이라고 해.
아, 한국에서 망고 먹다가 야, 보라카이 망고는 이 맛이 아니야.
해외여행 갔다 오면 이제 차원이 달라. <laughs> 차원이 달라.
너 안 가봤대. 차원이 달라.
<laughs> 약간 그런 차원이 달라 병. 근데 진짜 차원이 달라.
근데 진짜야.
차원이 달라요. 안에 뭐 있나 궁금해.
얼음.
얼음? 아니야.
아, 그럼 이거 섞어 먹는 거야? 이거 섞어 먹을까? 더 맛있어.
어.
여태까지 가짜를 먹고 있었어.
<laughs> 억울한 표정.
이게 가짜를 먹고 있... 아니, 이게 진짜였어.
아, 고마워.
차원이 달라. 그럼 넌 구독자 명칭이 있어?
없어.
아, 그러면은 내가 이번 보라카이 여행을 하면서 그 구독자 이름 한번 내가 후보를 정해볼게.
아니, 아무도 안 원하는데 왜 저?
내가 원해, 내가 원해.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예은아.
나도. 아니, 이렇게까지 맛있을 줄 몰랐어. 와. 이거 섞으니까 맛이 다르네.
어.
진짜 시원해. 아까는 그냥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이었는데.
진짜 빙수야.
응.
1인 막 한글로 망고.
할로망고. 저기 끝에가 바다인가 봐.
아, 여기 있다. 망고.
아.
하나 사주면 안 돼요?
먹어, 먹어, 먹어. 바나나 칩. <laughs>
아, 죄송, 죄송. 아니, 먹어보고 싶잖아. 50페소? 1,200원? 제가 먹어봐.
이거를 진짜 한국에서부터 계속 바나나칩, 바나나칩.
저 이거 먹으러. 저 이거 먹으러 온 거거든요.
드디어 하나 샀습니다. 어? 아니, 바다 너무 이뻐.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봐. 발정머리. 우리 커피. 셋째 커피 여기 가서 커피 먹자. 우리 어디야?
알았어, 알았어. 이거 진짜 그거 같아. It's okay. 괜찮아요. 와! 아니, 너무 멋있어. 언니 미친 거 같아. 와. 가, 가, 가.
바나나칩, 바나나칩, 바나나칩. 제가 이거 먹으려고 왔거든요.
한국에서부터 드십시오.
히히, 바나나칩. 응?
나도 하나 먹어볼래, 그럼. 개인적으로 바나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바삭하지 않아.
응?
냄새도 좀 넣어서 먹어야 되는 거야.
약간 엄청 달달한 과자 느낌이야, 칩보다는.
아니, 안 달아. 응. 안 달아.
응.
근데 맛있는데?
그리고 진짜 좀 시럽에 약간 절여놓은 느낌? 아이스크림 먹고 바로 수영하러 왔어요. 오늘 첫날 약간 릴렉스 타임으로. 여기 수영장들이 진짜 이렇게 삥 둘러서 수영장이거든요? 너무 좋아. 오! 그리고 공짜예요. 너무 좋아. 물은, 오!
안 미끄러?
조심해.
아, 따뜻해. 물이 왜 따뜻하지? 우와, 깊어? 깊어 보여.
안 깊어.
너무 오랜만이야.
수영 못해요.
오,
이거 써볼래?
이건 어떻게 하는 건데? 아이씨. 이거 원래 이렇게 코가.
네. 코로 숨 절대 쉬면 안 돼, 이거.
아, 그래.
응.
그 숨을 못 쉬는 게 맞는 거잖아.
응.
한번 보자. 어떻게 생겼어?
<laughs> 이거 개그 브이로그 아니거든?
<laughs> 아니, 나 너한테 개그를 할 생각이 없어. <laughs> 그나마 너는 괜찮아. 난 뭘 써도.
응. 기억이 안 나. <laughs> 수영 어떻게 했지?
네? 아, 이게 맞아? 아니, 뭐 다른 사람들이 이쁘게 찍더만 우리는 뭐 전투하고.
안 찍는다. <laughs>
아니, 이미 다 젖었어.
찍어줄까?
뭔가 내 추구미 알겠어?
어. <laughs> 아, 뭔가 이런 이렇게 물살을 이렇게 슝.
왜냐면 이게 수영장이니까.
저희 신명나게 물놀이하고 이제 sunset 보러 갑니다. 여기 sunset이 또 엄청 유명하잖아요?
근데 오늘 살짝 흐리다.
기대한다. 그러니까 오늘 좀 흐려. 근데 이날이 제일 좋은 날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가야 돼.
맞아, 맞아.
그래서 sunset 보고 맛있는 거 먹고 집에 들어오려고요. 아, 오늘 구름이 너무 많긴 하다.
너무 많다.
이쁘다. 사람이 진짜 많다. 팝콘 shrimp?
아,
오케이. 아, 이거?
깔라마리도 맛있겠다.
그니까.
깔라마리 먹자.
그래? One calamari and two San Miguel.
Light or original?
아, light. 아, sunset이 딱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 말이.
두 개만 시켰는데 세 개 나와서 아, 뭐야 이랬는데.
Happy hour.
Happy hour. 여기는 한국인 국룰 코스.
국물이요?
국룰이요. 에픽이라는 곳이에요. 여기 안 오면 뭐 보라카이 온 거라고 <laughs> 신나셨는데요?
아, 왜?
이야! 어, 시원해.
예은아, 예은아.
짠!
예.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짠! 예!
와. 와, 시원해.
개맛있어.
어. 와, 야, 마다 먹었던 땅.
저희가 이거 오징어를 시켰습니다. 오징어 튀김. 이 집 오징어 튀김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짠! 어떠신가요? <laughs> 맛있어? 안 씹었잖아.
먹어봐.
<laughs> 어떻게 이거 폭신해?
아니, 고등어가 왜 부드러워?
대박이야. 뭔가 이렇게 찔겅찔겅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아니, 형이 이렇게 딱 하면 씹혀.
맛있다, 근데. 한입 하시겠습니까?
칠리 소스는 없나?
아, 냄새 대박이다. 아, 식었어.
안 주면 돼? 아니, 식어도 맛있지, 고기는. 표정 왜 저래? 뭐야, 갈비네?
응. 맛있지? 더 많이 태운 데도 있고, 지점 by 지점. 그러니까 이거를 밥이랑 주는 이유가 있다니까?
한 입에 밥 두 숟갈.
<laughs> 꿀.
이거
한국에서 고의
말씀 뭐가 중요해? 뭐요? <laughs> 시비 거 뭐요?
<laughs> 뭐요?
시비 거세요. 제 땅 내 돈 내산.
아, 오늘 망고스틴을 사려고 했는데 망고스틴이 들어오는 날이 <laughs> 있대요.
다 나왔나 봐.
그래서 이틀 뒤에 그래서 망고스틴은 마지막 날 먹기로 했습니다.
철이 아니라.
아, 맛있어.
맛있다.
그치?
완전 갈비네?
응.
이 씻고 와서.
응. 이게 동남아의 묘미.
응.
짜란. 아까 마트 가서 코코넛 초코크림. 근데 겉에는 계란 반죽을 곁들인. 맞나요?
이 크리스피가 에그 크리스피. 계란 과자인 거야.
맛있겠다.
홍콩 과자 중에 에그 롤.
아!
그럼 이것은 무조건 그거에 대한 맛, 그거 맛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겠다. 저기가 약간 과자 쩝쩝 박사시거든요.
아니, 그냥 과자 쩝쩝이요.
<laughs> 언니 냄새 대박인디?
사가야 돼. 다, 마트 이거 뭐야? 마트 다 털어가야 돼. 미쳤어. 아, 나 이거 사가야 돼. 나 지금 소름 돋아. 뭐야?
진짜 소름 닭살 돋았어. 에그 롤 있고 그 안에 겹겹이 초코가 발려있는 거야.
아니, 진짜 부드럽다.
너무 맛있어. 한국에 이런 과자.
언니, 가루로 먹었을 때가 진짜 맛있네.
아까 내가 가루 먹고 놀랬잖아.
그니까 나 가루로 먹자마자 진짜 겁나 놀랬는데?
내가 얘가 이거 사가야 돼 이랬잖아.
<laughs> 하나 더 먹어야겠다.
나 이거 과자 어디서 먹어봤어. 나 이거 우리나라에서 먹어봤어.
접신.
아니야. 아, 알겠다. 이게, 아, 맛은 쿠쿠다스. 그 커피랑 오리지널의 중간인데 코코넛 향이 진짜 이게 누가 코코넛이라고 말을 안 하면 모른다.
커피 맛? 그니까.
헤이즐넛 같아.
그니까 코코넛 느낌 난다.
근데 겉에 과자는 웨이퍼롤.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다. 아니 근데 왜 근데 더 얇고 그냥 이거 표지만 봐도 맛있어 보여.
웨이퍼롤인데 더 부드럽고. 근데 어디서 확신을 얻었냐? 에그.
에그. 아, 인터넷 찾아볼까? 우리만 몰랐던 거 아니야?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 순씨?
순시. 어? <laughs>
<laughs> 순씨?
아, 순시 이게 홍콩 과자래.
봤지? 홍콩 과자 중에 에그롤.
아, 킹받네. <laughs>
봤죠? 에그, 그 홍콩 에그 롤 있잖아. 봤죠? 망고 먹겠다고 한국에서 칼 갖고 온 사람.
빵칼.
빵칼.
짜란. 맛있겠다. 크게 해야 돼.
너무 작게 조지면 이렇게 하고.
뾰로롱. 오, 너무 이쁘다.
먹어.
너무 맛있다. 진짜 미쳤다.
걔가 냄새 막 그 집, 그 사람이
그 집이 진짜 여기 아래 써놓을게요. 그 집으로 가길 잘했어.
아니 무슨 망고를 거의 뭐 코에 박아서 냄새를 맡더라고. 근데 이게 그 인정해? 이 정도면은.
끝나겠다. 여기 뭐야? 이런 길을 가는 게 맞아!
우리 놀리는 거지? 우리 바본 줄 알고.
소리 들어보세요.
불친절해도 돼. 아니 저기 봐. 저기가 발려.
차원이 달라.
차원이 확실히 달라.
아, 그래도 이뻐. 어때?